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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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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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또 한탄강이 아니고 고창으로 왔습니다. 제가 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여기 고창에 아주 장어 구멍치기 고수분이 계셔가지고 여기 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오늘 하루만 한 게 아니고 내일까지 이렇게 촬영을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과연 장어가 나올지, 그 전에 찍었을 때는 오전에 다 빼가지고 촬영을 끝낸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분이랑 같이 촬영하는지 먼저 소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여러분 풍천 장어티비님 또 이렇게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이제 탄강이 방송에 두 번째 이제 촬영을 하는데, 오늘도 이제 탄강이가 저를 초대를 해서, 아니 저를 초대를 한 게 아니라 탄강이가 고창을 와서 제가 또 이제 초청을 받게 됐습니다.
<laughs> 아, 제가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잘 지내셨나요?
또 네, 아주 잘 지냈습니다.
<laughs> 어, 요번에 그 장어 또 많이 잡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총 잡은 게 스물일곱 마리 정도, 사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스물일곱 마리 정도 잡았는데,
와. 어, 아, 그러면 오늘은 어떠세요? 장어가 좀 나올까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한 세 마리 이상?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이상 한번 빼봐야죠.
아, 네 여러분 그러면 장어 구멍치기 달인님 이렇게 풍천장어티비님이랑 같이 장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여러분 지금 첫 번째 포인트로 왔는데요. 어, 여기에는 진짜 이게 장어가 있을지 없을지 진짜로 좀 의문이 가는데, 형님 여기 장어가 있나요?
네, 장어 있어.
아, 있어요? 이런 데 있어요? 다슬기가 있는데요, 다슬기. 또 이제 풍천장어티비님이 유튜브도 하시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진짜 신비한 이 장어 낚시법인데요. 그리고 지금 아프리카도 이렇게 하시는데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전에도 본 건데 이 초리대로 이렇게, 그게 무슨 지렁이였죠?
원래 말, 어, 원래 말지렁이로 해야 되는데 지금 말지렁이가 지금 안 나와.
청지렁이. 예. 아, 말지렁이가 원래 더 잘 잡혀요?
똑같은데 청지렁이는 이제 질게.
아. 아, 어. 여러분 이런데 지금 장어가 있다고 합니다. 와, 평상시에 뭐 이렇게 좀 걷다가 보면 요런 데 많이 보이잖아요. 그럼 요런 데도 장어가 있다는 거네요.
근데 이제 지역, 지역마다는 다 틀린 그게 있겠지만, 여기는 이제 하도 바다 자체에서 이제 그걸 많이 하니까 이제 저수지 자체에서도 이제 저수지 보공사 하면은 장어를, 장어 같은 치어들을 많이, 어, 이제 여기가 이제 또 보가 낮아서 여기가 바로 바다예요.
서울에도? 네. 아, 네네. 아, 방생하고 그러니까요. 아, 기수지역이구나.
어, 바다, 바다다 보니까 장어들이 비 많이 오면 이제 다 장어들은 안 내려가고 위로 올라타니까
네네. 아, 그쵸. 막 꼬리로도 막 올라오더라고요.
무조건 장어는 무조건 뒤로.
뒤로.
어.
빠꾸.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시끄러우면 좀 잘 안 나오나요? 제가 좀 조용히 할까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좀 물도 맑고 과연 제가 저번에는 진짜로 금방 잡아가지고 칼퇴했는데 오늘 그래도 이 장어는 워낙 잡기 어려운 어종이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막 번들번들하잖아 지금.
아, 아, 얘가 먹이 활동하고 들어가는 거죠?
이게 어. 음.
야,
이제 밤 되면 나오는 거지.
아, 밤에 하면 좀 더 잘 잡히나요?
어, 잘 잡히는데 이제 밤에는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야, 그쵸, 그쵸. 네, 여러분 지금 요런 데에서 장어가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지금 여기도 구멍, 장어 구멍이라고 하시고 뭐 요런 데 이 지금 여기 콘크리트 바닥 밑에 쪽에 지금 장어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 깊숙하게요?
와서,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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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네, 여러분 왔습니다.
끌어당기지.
오, 네네네네.
당기지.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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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오, 그럼 오, 오, 진짜 왔어. 여러분 지금 왔습니다. 근데 이거 통발은 여러분 이거 어업 하시는 분이 넣, 놓은 거라고 하십니다. 근데 오, 움직인다.
어, 응,
오, 뭐야? 뭐야? 진짜 장어예요?
응, 자,
와, 오, 뭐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바늘 넣으시는 거죠.
응.
대박.
자, 이제 입질 왔어.
여러분 여기 입질이 오면 바로 이제 바늘로 해가지고 채비를 바꾸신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제 채비를 바꾸시려고 하는데 어, 역시 달인님답게 즉석에서 지금 채비를 만드십니다. 이게 합사인가요?
팔 호 합사.
아, 팔 호 합사.
이게 이제 감생이 바늘.
감생이 바늘이요?
어, 저 씨알 작아.
아, 네.
장어 이제 씨알에 따라서 이제 바늘을 쓰거든. 좀 사이즈가 크다 하면 이제 십사 호 오나기 바늘.
어, 큰. 아, 아, 또 이제 입질로 또 이제 장어의 크기를 또 바로 알아버리십니다. 야, 얼마나 열심히 하셨으면 진짜 엄청 더 까매지시는 건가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아예, 아예 그걸 안 해버리니까.
토시를 하시면 좋은데 걸리적거려서 또 안 하시잖아요, 또. 아이고.
이게 이제 지렁이, 청지렁이.
이야, 지렁이 하, 하루에 몇 통 쓰세요?
두 통, 세 통.
와,
지렁이 값만 한 달에 한 만, 만 팔천 원 정도. 하루.
브이아이피시네요, 거의 낚시점. <laughs>
이게 이제 많이 잡히면은 다섯 통까지 쓰죠.
야, 하루에 최고 기록 몇 마리세요, 혹시?
작년에 스물세 마리.
하루에요? 하루에?
세 시간만.
세 시간에요?
근데 이제 씨알이 다 자랐어.
아,
이제 입질 안 오잖아.
안 와요?
안 오면 자동박으로 놔둬야 돼.
아, 그냥 그게 꽂아놔요? 여기다가 이렇게 냅두고 못, 못 가지고 들어가게 그렇게 해놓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제 그냥 탁 치고 들어가면 이제 아내가.
이야, 툭툭 하는 거죠.
어, 이 아내가 이제 어느 한계선까지 딱 꽂고 가고.
아, 여러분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장소를 이동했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로 와, 구멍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요. 빨리 가서 구멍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혀라 오늘. 네, 여러분 지금 여기 메기, 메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찍어볼게요. 왔어 왔어. 흙탕물을 확 한번 해야 되는데 놔요?
여기는 또 입질이 없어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요. 아, 이렇게 강풍이 불어도 장어가 잡히는지 빨리 구멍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꼭 잡아야 되는데. 네, 여러분 지금 다음 통발, 다음 통발이 아니고 다음 포인트로 왔습니다. 지금 <laughs> 여기는 조금 어우 진짜 그럴싸한데요.
다음 통발? 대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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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물.
대물이요? 오.
아,
여러분 여기도 지금 입질이 아직 없는데요. 지금 여기도 꽂아놓고 이 집어, 집어처럼 해가지고 지금 지렁이 냄새를 좀 풍기기 위해서 좀 진흙 같은 거를 지금 뿌려놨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장어가 조금 앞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 포인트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인트로 왔는데요. 지금 벌써 왔다고 합니다. 찍어볼게요. 왔어요? 왔어 왔어. 쪽 빨아요? 장어죠 그럼.
와, 장어가 엄청 예민하네.
오, 지금 막 줄을 당겨요.
아, 또 났어, 났어.
났어요? 아, 또 꼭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면은 또 안 잡혀.
아, 났어. 장어가 아니라 메기, 메기.
아, 맥이에요?
어, 메기 사이즈 좋다.
오, 오, 뭐야? 먹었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 밑에 뭐가 있긴 한 것 같습니다. 계속 입질이 오고 있어요.
원래 이거를 어떻게든 빼먹거든?
네.
오늘, 오늘은 그냥 무조건 뱉어버려.
배부른가?
무조건 뱉어버리네.
네, 여러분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여기, 여기서 짜장면 시켜가지고 지금 여기서 먹으려고 합니다. 오후에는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천만 원치 봐봐, 이천만 원치. 음. 있어, 있어.
있어요? 있어요?
와, 났다, 났다.
나왔어요?
아, 났어, 났어.
아, 나왔어요?
아씨.
아, 아깝다. 아, 어, 먹었는데.
났어. 어, 야, 지렁, 지렁.
지렁이
야, 콜.
왔어 왔어.
와, 또 털었어, 씨. 와.
놀랬나 보다.
아니야, 아니야. 어, 이 사이즈 좋네. 사이즈 크네.
커요?
어, 사이즈 좋아.
오, 뭐야?
사이즈 커.
물은 거예요? 들어왔어요?
어, 어, 저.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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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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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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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자, 미션 클리어 완료! 자, 미션 클리어 완료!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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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자, 미션 클리어 완료!
와, 진짜 잡았다.
야, 미션 클리어 완료!
<laughs> 야, 대박, 대박, 잡았습니다, 여러분.
자, 미션 클리어 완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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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와, 야, 여러분 잡았습니다. 역시 달인. 야, 와, 대박이다.
자, 와, 한 이백, 이백 그램 정도 되겠다.
오, 살짝 물었네요.
어, 살짝, 이렇게, 어, 아닙니다.
어, 되게 예민한 거죠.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자연산은 이리 색깔이 노래요.
네, 누리끼리예요.
어, 완전 황금색.
와, 아, 축하드립니다.
자,
네, 여러분 여기서 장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정말 신기한데요. 그러면 또 이동을 해가지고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포인트를 다른 곳으로 아예 옮겼습니다. 저도 오, 저도 한번 이 구멍치기를 도전해서 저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잡힐지, 눈먼 장어가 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붕어도 많네.
잉어도 엄청 많아.
잉어도 많아요? 여기를?
음.
아,
우선 먼저 입질을 보고, 입질을 본다 하면 바늘 투입.
이 초입 때 구멍으로 쭉 누르는 거죠?
어, 밑에까지 쭉 내려.
이렇게
하고 딱 고무 쪽까지 딱 그.
이렇게 쭉.
그래서 항상 항상 뺄 때마다 이제 지렁이를 체크를 해야 돼.
네. 음, 이 구멍에다가
그래서 이제 장어가 있다 하면은 이거를 이제 이 지렁이로 따먹으려고 이렇게 막 옆에 막 이동하면서 돌리면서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거기 고기 뭐 고기가 있다면은 이거를 이제 공격을 하거든.
네.
근데 장어는 무조건 뒤로 와.
물고 들어가요?
어, 물고 뒤로 쭉 뻔게 초리 때문에 잘 잡고 있어.
아,
초리 때 엄청 많이 놓친다.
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초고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이 지금 모든 감각을 손끝으로 쪽 빨아버릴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laughs> 여기는 있을지. 네.
여기가 다 부식돼가지고.
아, 부식된데 그 구멍에 있는 거군요. 오, 왔다. 여기 왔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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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그거 좋아요?
예.
어, 그대, 그대로 있어.
오, 없어졌어요.
뭘 따먹었어?
네, 쭉 빨아먹었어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거든요. 제가 분명히 입질을 받았어요, 여러분. 어, 어, 오, 또 빨아졌어요.
초리대를 빼야지.
아,
이게 딱 그 포인트 지점에 딱 놓고 초리대를 빼.
오, 예.
초리대를 빼야 돼.
여러분 지금 휘임새 보셨나요? 다시 한번. 네.
그 줄은 그대로 묶어. 어. 다 거기는
잡았다. 오, 아, 오, 대박이다. 탁 챘는데 안 걸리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잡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공격적이야.
아, 와, 공격적이다 진짜. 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큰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오케이.
제발. 아, 안 걸려. 진짜 있긴 있는데. 여러분 있습니다.
이게, 봐봐, 그래, 그래 하지 말고, 나, 나, 나.
네. 오, 아, 어, 버렸어요?
아이, 봐봐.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하면, 넣잖아.
네. 네.
넣으면은 여기에 항상 껴. 네가 그렇게 잡아도 이거 빠지거든.
아, 네.
항상 손을 껴. 어. 끼고 어느 정도 지가 이게 만약에 줄을 당기잖아.
네. 네.
그럼 계속 네가 손 따라가.
아, 아, 기다렸다가 더 너무 지금 성급한 거죠?
그러니까 천천히. 어. 어. 너무 네가 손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오, 됐다. 아, 끌고 들어가죠. <laughs> 끌고 들어가죠. 아, 여러분, 아, 걸어내지 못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여러분, 좀 기다려볼게요. 분명히 옵니다. 와, 끌고 들어가는데 분명히 여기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줄을 퍽 당겨요. 이렇게 쭉 들어갈 때까지 기다릴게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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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잡았어요!
대가리 잡고, 자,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자, 대가리 잡고, 대가리 잡고. 어, 그래, 야, 텐션, 아, 나, 나, 그거 놔주면 안 돼, 안 돼. 땡겨야 돼, 땡겨.
땡겨요?
야, 야.
땡겨요? 세게 땡겨요?
어, 땡겨, 땡겨. 야, 가자.
오, 커요!
어.
커요! 도와주세요. 커요.
나, 우와!
어, 걸려.
야, 씨. 와, 사이즈. 야, 아니, 이걸 놔두면 안 돼.
땡겨요?
땡, 땡기고, 힘으로 강제로 빼.
네.
와, 사이즈 진짜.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이제 안 와.
진짜요?
어, 이제 안 와. 와, 사이즈 좋았거든요?
아, 안 돼.
사이즈 좋았네.
네, 여러분, 지금 또 잡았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와, 잡았어, 잡았어. 자, 이거 형님들 방생 사이즈.
야, 네, 여러분, 지금 이거는 좀 작아서 그런 거죠?
나 잡았어, 잡았어. 어.
네, 이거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어이구.
저는 어린애들은 다 놔줘요.
오, 간다, 간다. 오, 간다.
저는 어린애들은 다 놔줍니다. 딱 이 포인트 내일 다시 한번 볼게요.
와.
다시. 어차피 형님들 이제 좀 더 지나면은 큰 씨알도 엄청 많이 나와요. 막 칠백 가마, 팔백 가마 그런 사이즈들 엄청 많이 나와요.
좀 시간이 지나면 지금 날이 안 풀려갖고 지금 얘네들 먹이 활동을 제대로 안 하는데.
어, 저 방, 장어, 장어 봤어요. 장어 봤어요.
봤다고?
네, 네, 지금 봤어요. 됐다. 지금 걸었어요. 아, 아, 빼먹었다. 다시, 다시, 다시. 장어예요, 이거 장어.
지렁이 없는데, 야, 씨, 너 이거 이번 이번에 성공해야.
응, 좀 남은 거 있지 않았어요?
이거 성공해야. 나 지렁이 없어.
응. 대가리 나온, 나와요. 이렇게 하면 작아요.
작지? 갖고 너 억질러 형이 그 바늘 쬐그만 바늘 어, 살짝 넣어. 살짝만 안 보이게 어, 딱 밀고. 어, 어.
또 왔다. 아, 아이씨, 뭐야. 다시, 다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왔다. 왔다. 어, 왔다.
어, 어.
왔죠?
아야야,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놔줘, 놔줘.
예.
어, 어, 그리고 그래, 훅.
나도? 다시 한 번 더.
어, 땡.
잡았다.
어, 잡아.
어, 아, 다시, 다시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재밌지?
네, 재밌어요, 진짜.
어, 어.
중독됐어.
이제 아마 이, 이 걸려갖고 안 올 거야.
잠시만요. 와요.
어.
아, 어떡해.
야, 이 지렁이, 씨, 야, 지렁이, 씨, 이게 지렁이 없어.
어떻게 해요?
야, 씨.
아, 너무 빨리, 빨리 뺐나 또?
아니, 텐션을 놔줘.
예.
나 지가 꽉꽉 나다다 꽉 차는다.
아.
이걸 몰란가 모르겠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첫 번째 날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근데 아, 한 두 마리 정도 놓쳤어요. 근데 내일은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형님, 내일 잡을 수 있을까요?
내일도 화이팅 한번 파이팅 한번 해봐야죠.
<laughs>
이제 확실히 몰라요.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장어는 장어가 뭐 문다는 그게 보장이 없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내일도 한번 열심히 한번 도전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오늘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네, 여러분, 저희 풍천장어티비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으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먹이 굶주려.
잡았다. 여러분 잡았어요. 어, 잡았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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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크다. 크다. 여러분 큽니다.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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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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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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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우와, 우와.